기울여야 될 것이다, 그 생각을 하고, 특히 우리 학교 같은 경우는 이 평화통일대학원, 평화통일개발대학원이죠. 그 이 학과 개설할 때 제가 평의회 의원이었기 때문에 학과가 그, 그 우리가 그 법 개정을 하면서 사실 이름 가지고 많이 얘기들을 했습니다만, 뭐 어떤 이름이든 간에 아, 통일을 위한 그 노력을 한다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귀한 일입니다. 굉장히 아쉬웠어요. 한 십 년 전부터 계속해서 총장님이나 이사장님들에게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학교가 어떻게 이 부분에 학과가 없냐. 바로 옆에 있는 숭실대학교는 이게 언제부터 하고 있는데, 숭실대학교가 그걸 하고 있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평양이 고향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학교가 뭐예요? 평양신학교였습니다. 우리 교회도 사실 그 통일 문제에 대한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갖고, 어, 사역을 하고 있는 이유가 우리 교회 고향이 평양이거든요. 산정현교회가 평양시 계리 오십오 번지에 천구백구십, 천구백육 년 일월 이십육일 날 설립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평양에서 끝까지 생명을 걸고 지켰던 분이 고당 조만식 장로님입니다. 월남을 했으면 아마 우리 현대사가 달라졌을 거예요. 끝까지 월남을 거부했어요. 북한의 형제들을 두고 갈 수 없다. 그래서 끝까지 지키다가 천구백오십 년 시월 십팔일 날 평양에서 순국하셨습니다. 인민군들이 후퇴하면서 고당 조만식을 죽이고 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양은 우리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곳이에요. 주기철 목사님이 천구백삼십칠 년에 평양에 예배당을 새로 지어요. 천구백삼십육 년에 마산에서 부임했어요. 그러니까 고향이 마산이에요. 그런데 주기철 목사님은 순교를 앞두고 내가 죽으면 평양에 묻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평양의 돌박산에 묻혀 계세요. 돌박산이 어딘지를 찾으려고 평양에 가서 굉장히 애를 썼는데 평양에서도 못 찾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평양은 우리에게 특별한 관심이 있고, 그리고 장기려 장로님이 우리 교회에서 장로님으로 사역을 하셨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산정현교회에 제가 부임을 한 첫 번째 성탄절에, 제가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부임했기 때문에, 그리고 첫 번째 성탄절에 장기려 장로님이 천국 가셨는데, 장기려 장로님은 이북에 사랑하는 아내와 그리고 오남매를 두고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장기려 장로님이 두고 내려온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고당이 그냥 남아있고, 그리고 장기려도 거기 있다가 십이월에 급하게 후퇴를 해요. 피난을 나와요. 피난 나온 이유는 북군이 후퇴를 하면서 일사후퇴. 그래서 십이월 말에 그 압록강변에서부터 쭉쭉 밀려 내려올 때, 아, 북군이 후퇴를 하면서 외과 의사인 장기려를 데리고 갈 수밖에 없었어요. 전쟁 중에 외과 의사가 너무 중요하니까. 그래서 군 앰뷸런스를 타고서 그리고 후퇴를 하셨어요. 둘째 아들 가용만 데리고. 그래서, 어, 곧 돌아올 줄 알았죠. 곧 만날 줄 알았는데 못 만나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에, 천국 가실 때까지 혼자 사시면서 북한의 가족들을 그리워하셨습니다. 우리 교회 역사적인 인물 세 분들이 다 평양, 이건 어떻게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분들이시고, 저 역시 우리 부모님이 또 평양이기 때문에, 그런데 우연찮게 제가 산정현교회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달에 부임을 했어요. 그래서 특별히 애정이 많고 평양에 오가면서 사실 남북 통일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애를 많이 쏘았는데 한 십여 년 동안은 못 갔었잖아요. 우리 남북 경색 국면 들어서면서부터는 못 갔었는데 재작년에 한번 평양을 다시 갈 수 있었습니다. 재작년에 갔을 때는 한 십 년 만에 갔는데 굉장히 달라졌다는 생각을 했어요. 우선 뭐 대동강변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아침에 그 강변에서 이렇게 운동하는 여성 동무들 한 십여 명씩, 그리고 얼마나 애완견이 많은지. 예. 그 아침에 산책을 하는데 애완견들이 수없이 많았습니다. 우리나라 같았어요. 그리고 이번에 갔을 땐 처음으로 조금 자유롭게 움직였는데, 예, 대동강 철교를, 대동강 다리를, 철교가 이렇게 있고 다리를 걸어서 건너도 보고 택시도 개인적으로 좀 타보기도 하고 식당에도 가보고 그랬었는데, 어, 많이 달라졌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조금 더 우리가 통일을 위한 노력과 기도가 필요하지 않을까. 제가 산정현교회 부임을 해서 우리 교회가 고향이 평양임에도 불구하고 초기에 이 북한 사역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우리 동네가 서초동에 있거든요. 강남 삼 구는 굉장히 냉전적입니다. 에, 뭐 국회의원 선거를 하든 대통령 선거를 하든 항상 보수 쪽의 표가 뭐 서초구는 가장 심해요. 거의 지난번에 보수 쪽 대통령이 당선될 땐 거의 칠십 퍼센트를 몰아주는 동네였기 때문에.
그리고 북한은 이건 원수였습니다. 제가 금강산 지원도 가고 금강산 너머에 그리고 개성 뭐 이런 데 쭉 지원 다닐 때마다 헌금하고 그러면 그 원수들을 왜 도와줘야 되느냐. 헌금 자체를 굉장히 거부를 했어요. 그렇지만 매년 제가 기도하고 헌금시키고 그래서 이제는 일 년에 한 번씩 헌금 안 하면 이상할 정도의 분위기가 됐습니다. 그래도 아주 그 참 교회가 그런 부분에서 어, 닫혀있던 교회가 제가 평양을 뭐 일 년에 몇 차례씩 드나드는 것에 대해서 뭐 굉장히 에, 환영하는 그런 분위기로 바뀌었고 지금은 남북 경색 국면이기 때문에 우리가 나진선봉을 계속 현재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어, 나진선봉 그 탁아소 양로원 등 그 겨울 날 수 있는 석탄을 어제 결제를 했습니다. 여름에 석탄을 사야 싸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에서 그쪽으로 들여보냈는데 에, 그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한 해 겨울 나는데 천팔백만 원 정도가 들어가요. 매년 김장, 방한복 이런 것들을 이 남북 이렇게 굳어지고 난 다음엔 나진선봉 쪽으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교단이 사실 이 통일과 북한 관련해서는 상당히 늦었어요. 오히려 통합 측이 훨씬 더 잘해왔고 또 학교로 말하면 숭실대학교 같은 학교들이 훨씬 더 열심히 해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평화통일개발대학원이 어쨌든 시작이 되어졌다는 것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고 다행스럽다. 그래서 아까도 뭐 우리 하강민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제가 그 환영하는 그 사서를 쓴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늦었다. 사실 그런 지적도 했었지요. 어쨌든 이 시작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여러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사명을 띈 분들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읽은 말씀이 신명기 이십이 장인데 여기 이 짧은 구절에 못 본 채 하지 말고 못 본 채 하지 말라 세 번 반복되고 있죠. 예. 길 가다가 어, 소가 이렇게 길을 잃고 있는데 이게 임자가 누군지 알 경우는 못 본 채 하지 말고 데려다 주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런데 또 임자가 누군지도 몰라요. 그럼 데려다가 먹이면서 주인 찾을 때까지 잘 보존을 해줘야 돼요. 그러다가 돌려줘야 돼요. 그게 무엇이든지 길거리에 떨어져 있던 옷이든지 뭐든지 못 본 채 하지 마라. 지금은 뭐 못 본 채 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그래도 이게 삼천오백 년 전의 말씀이고, 지금은 못 본 채 하는 게 아니라 길 잃은 소 보면 얼른 잡아가지 않겠어요? 네. 세상이 달라져가지고. 근데 그 당시는 이게 굉장히 귀찮은 일이었지만 율법 속에, 시민법 속에 담아놓고 있는 거예요. 못 본 채 하면 안 된다. 네. 사실 이 읽은 이 신명기는 형제의 소, 형제의 잃어버린 것들에 대해서 못 본 채 하지 말라고 되어 있지만, 신명기보다 사십 년 전에 주셨던 율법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사 절과 오 절에는 형제가 뭘로 되어 있을까요? 원수의 원수. 재밌게도 출애굽기에는 원수의 잃어버린 소를 봤을 때 못 본 채 하지 말고 데려다 줘라, 그거예요. 그런데 사십 년 지나니까 이 원수가 형제로 바뀌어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 교회에서도 북한 그러면 원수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평양에서 내려온 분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걸 형제로 바꾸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도 그거잖아요. 원수, 그런데 이 원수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가 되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쌀을 지원하고 밀가루를 지원하고 옷을 지원하고 비타민을 지원하고 그럴 때마다 굉장히 많은 사실 부딪힘이 있었어요. 그거 갖다 주면 불량미로 쓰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제가 우리 교인들을 설득할 때 혹시 불량미로 쓰여진다 할지라도, 사실 여러분 북한에 쌀이 가면 최 교수님 잘 아시겠지만 쌀이 안 갔을 때와 갔을 때 어떤 면에서 차이가 있는가, 물가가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쌀을 지원해주면 장마당에서 쌀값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쌀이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쌀을 이게 인민들에게 나눠주지 않고 누군가가 다 착복을 하더라도요, 결국 그거를 현금화하기 위해서 시장에 내다 파는 거고, 시장에 나오는 물량이 많아지면 쌀값이 떨어지는 거죠. 이거 보내봐야 엉뚱한 사람들이 배불린다 이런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우리 교인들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나라 전후에 천구백오십 년대 후에 외국에서 원조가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 원조를 국민들에게 다 나눠줬을까요? 안 나눠줬을까요? 절대로 나눠주지 않았습니다. 공무원들이 다 해먹었습니다. 그걸 몰랐을까요? 원조해주는 나라들이 다 알았어요. 알아도 어떻게 해야 돼요? 줘야 돼요. 그래야 부스러기라도 떨어져서 이 나라가 살 수 있고 먹을 수 있던 시대가 있었어요. 제가 이런 부분들은 우리 교인들에게 굉장히 많이 설명을 했습니다.
못본체하지 마라. 원수가, 원수가 굶주릴 때 못 본 채 하고 지나가면 못 본 채 하고 지나간 나에게 하나님이 책임을 물으시는 거예요. 로마서에서 원수가 주리면 먹여라, 목마르면 마시게 하라. 이 말씀을 분명히 바울 사도가 정리를 해주고 있는데 왜 그럴까요? 원수든 누구든 배고픈 사람은 먹여야 될 책임을 그 사람을 본 사람이 갖는 거예요. 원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안 먹여 그러고 지나가 버리면 하나님이 다른 방법을 통해서 그를 먹이겠지만 먹이지 않은 나에게는 책임을 물으실 것이다. 이게 성경적 원리고요. 자, 더 올라가면 우리에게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비유로 누가복음 십 장에 나오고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게 뭘까요? 강도 만나 쓰러진 사람을 제사장도 레위 사람도 못 본 채 하고 지나갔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그를 보고 달려가서 긴급 구호를 해주고 그의 생명을 살려주잖아요. 이건 사실은 사마리아 사람 비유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사마리아 사람으로 비유된 그 인물은 예수님이잖아요. 주님이 죄인인 인간들을 못 본 채 하고 내려오셔서 우리를 구호해 주신 거예요. 죽으시면서 자기 것을 허비해가면서 우리를 살려주신 그 하나님 은혜, 그리고 주님이 직접 실천하신 부분들을 생각한다면 못 본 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출애굽기엔 원수로, 신명기에게는 형제로 나와 있지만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우리 주변에 원수든 형제든 내 덕에 먹고 살게 하자. 이건 중요한 원리고, 더 나아가 우리나라 같이 분단된 특수한 형편과 환경 속에서 우리들이 끝없이 해야 될 일은 북한 어쨌든 우리에게 못 본 채 하지 않기를 원하신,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 저 통일시켜주세요라고 기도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제가 우리 교인들에겐 제발 그런 기도하지 마라 그래요. 하나님이 통일시켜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통일시켜야 된다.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나누고 먹이면서 통일할 수 있도록 우리의 의식이 바뀌고 우리가 노력할 수 있고 우리의 돈을 거기다 쓸 수 있도록 기도해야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아니다. 물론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걸 우리가 뭐 모르길 하겠습니까? 믿질 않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할 일을 하나님께 맡기지 마라. 북한의 형제들, 저 불쌍한 사람들 먹여주옵소서. 그 기도처럼 고마운 게 어딨냐? 우리가 먹여야지.
우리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이다 라는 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첫 학기를 하고 종강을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이 신명기의 말씀이나 출애굽의 말씀 가슴속에 새기면서 우리가 앞장서서 한국 교회와 한국 사회에 에, 북한과 그리고 원수처럼 대하는 그들을 보는 눈이 조금은 달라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가 왜 이 공부를 하고 과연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구체화시켜갈 것인가에 대한 인사이트를 이 기회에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학위가 아닌 정말 통일한국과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를 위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구체적인 노력들을 에, 다시 한번 다짐하시고 또 이 세상에 확산시켜가는 그런 노력들이 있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이 종강예배라 그래서 에, 학생은 일곱 명 된다고 그래서 오늘 같이 와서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을 기쁘게 생각을 하면서 왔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과정을 잘 감당하시면서 정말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통일을 위한 몸부림이 계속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의 그런 관심과 기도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안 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될 일은 아니다. 우리 교회가 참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고마운 거예요. 저는 그래서 사실 새벽 기도회 때도 그러지만 모든 예배 시간에 우리 최 교수님 예배 참석하면 금방 느끼시겠지만 예배 시작하는 개회 기도는 사실은 예배를 위해서만 제가 기도해요. 굉장히 짧게 하죠. 개회 기도가 뭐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정도 되는데 거기에다가 북한을 위한 기도를 담아요. 예배 시작입니다. 그때 기도는 북한에서도 우리가 예배 드립니다. 받아주시옵소서. 북한에서도 예배 드릴 날을 허락하옵소서. 이렇게 하고 기도가 끝납니다. 그리고 당연히 목회 기도 속에 담기고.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제가 이렇게 기도를 하니까 교인들이 그렇게 기도하기 시작해요. 모든 기도에 북한을 담고 있고 통일을 담고 있고. 그러니까 우리들이 어떻게 주변에 영향을 미치는가는 그래서 중요하다는 것이죠. 아무쪼록 이 교수님들의 수고와 그리고 우리 학생들의 함께 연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께서 한반도의 평화 그리고 진정한 통일, 그리고 통일이 되면 얼마나 여러분 에, 북한에 할 일이 많아지겠습니까? 그 부분에 대한 연구까지도 하시면서 멀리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이 열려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과정을 우리들이 밟아갈 수 있도록 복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성경적 관점에서 북한을 보고 우리가 그 형제들을 가슴에 품게 하시고 우리의 수고, 기도, 노력, 연구, 그리고 우리의 의식의 변화를 통해서 한국교회가 새로워지고 통일의 이니셔티브를 교회가 쥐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학기를 수고했는데 우리의 과정 마칠 때까지 하나님이 도우시고 좋은 인사이트를 가슴에 안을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통일운동을 이 땅에 확산시켜가는 기폭제 역할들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